2년 만에 자전거 여행을 떠났습니다. 목적지는 춘천. 모험왕별이!
네, 안녕하세요. 별입니다. 오늘 동행하실 노랑하마 형님을 소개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일단은 최종 목표는 춘천인데, 일단 뭐 체력 되는 만큼 샤방샤방하게, 예.
예. 예.
샤방샤방하게. 예.
바퀴에 막 달락말락하는 상황입니다. 천천히 안전하게 내려가도록 합시다. 오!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이니까, 예, 저희 오늘은 헬멧하고 이렇게 복장 다 갖추고요.
아, 그렇죠. 예. 예. 예.
저지 갖추고, 예.
가장 중요한 안전장비와 의류 외에도 자전거를 여행에 맞춰 개조하는 게 중요했습니다. 보통 로드 자전거라고 하면 빠른 스피드를 겨루는 경주를 생각하실 텐데요. 이렇게 개조함으로써 효율적인 여행용 자전거로 탈바꿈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출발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
근데 길거리에서 그렇게 저처럼 알아보시는 분들 없으세요?
예. 저는 처음이에요, 오늘.
아, 진짜요?
예.
저 별이 드디어 유명세를 탔나봐요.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이거 시작부터 흥미진진하네요. 와, 이게 몇 년 만에 자전거 여행인지 모르겠어요. 강변을 따라 달리니 가슴이 확 트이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순식간에 잠실철교를 넘었어요. 그렇게 조금씩 스피드를 올리고 있을 때였습니다. 하마 형님의 자전거에 뭔가 문제가 생겼나 봐요.
뭔가 정비를 하고 계세요.
후라이팬을 들고 왔는데 후라이팬이 자꾸 밑에 바퀴에 닿는 거예요.
아, 타이어 닿아서.
라면 끓여 먹겠다는 일념으로 저희가
예. 형님의 풀 세팅입니다. 뒤에 신발이 대롱대롱. 이거는 소위 이른바 피를 빤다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붙어서 가게 되면은 공기의 저항을 덜 받기 때문에 힘을 들이지 않고도 빠르게 갈 수가 있죠. 자, 구리시 태극기 공원에 왔는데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태극기들이 멋있고요. 저 위에는 엄청나게 큰 태극기가 보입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대한민국 만세!
그다음에 이거 우리 비상식량.
형님께서 보급품을 준비해 오셨습니다. 항상 이 못난 아우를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형님.
간단하게 보급을 마치고 다시 출발합니다.
자, 여기는 식당 강마루 앞인데요.
서울을 빠져나가는 길목을 두 개의 언덕이 지키고 있습니다. 강북의 미음나루 고개와 강남의 아이유 고개가 그것이죠.
저 앞이 마지막 언덕이에요. 저희만 올라가면은 오른쪽으로 꺾어서 내리막인데요. 자, 여기가 급경사.
올 때마다 너무 재밌고 짜릿하네요. 여기서 잠깐 저희 장비를 소개하겠습니다.
별이님이 쓰시던 허리색 겸 가방 되는 거를 저도 이제 인터넷에서 한창 백팩으로 변신하는 거에 다른 스피커 너무 무거워가지고 이게 손목에도 찰 수 있는 스피커예요.
예. 아, 백팩으로 변신하는 거. 아,
그리고 국토종주할 때 산 액션 캠이고 간단한 거 자물쇠 종류하고 뭐 급하게 쓸 수 있는 것들, 급하게 써야 될 이제 정비 공구들 있잖아요.
네. 예. 아,
네, 펌프하고 오일하고 그다음에 펑크 났을 때 주걱, 그다음에 펑크 패치, 네.
바람막인가?
바람막이 겸 테이블이에요. 올려놓고 테이블도 되는 거예요.
신고 계신 거는 cleat shoes죠?
Cleat shoes예요. 네, cleat shoes. 이거 가벼워가지고 이걸로 샀고요.
와, 예.
이거는 시트팩이라는 그 가방인데 텐트랑 그다음에 에어 매트리스, 헬리녹스 체어, 예, 가벼운 의자, 백패킹용 의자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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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이 안에 프라이팬이랑 가스랑 버너랑.
예. 전조등이랑 얘는 액션 캠, 그리고 물통, 몽키 케이지라는 건데 굉장히 간편해요. 이렇게 해서 큰 물통도 담을 수가 있어요.
와우.
얘는 방수 가방, Sea to Summit이란 방수 가방인데 굉장히 견고하고 100% 방수.
자전거에 직접 부착되는 용품들을 제외하곤 일반 백패킹 장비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자, 이쪽 구간이 위에 보시면은 고가가 지나가요. 그래서 굉장히 시원하게 달릴 수 있습니다. 팔당대교 분기점 나왔습니다. 잠시 쉬었다 갈게요.
이곳은 자마등 쉼터인데요. 조그마한 매점이 있습니다. 물만 한 모금씩 마시고 바로 출발했습니다.
송전탑 코스 통과하겠습니다.
달리다 보니 자전거에 살짝 문제가 있어서 샵에 들리기.
아주 유명한 초계국수집이 있어요.
아쉽지만 초계국수집은 생략하기로 했습니다.
왼쪽 보시면은 기차 선로예요. 기차 선로를 자전거 도로로 개조를 한 길이 나옵니다.
네, 맞아요. 여기부터 능내역까지는 기차선로를 따라 달리는데요. 길이 굉장히 아름답고 고저차가 거의 없어서 마음껏 달릴 수 있습니다.
바위 있는데 오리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검은색 오리들이.
이제 터널이 나왔습니다. 들어가는 순간 냉장고입니다. 냉장고. 아, 시원해. 아, 와, 시원해. 오, 시원해. <laughs> 냉장고다, 냉장고. 자, 시원한 숲길이 나왔습니다. 와, 좋다. 네, 양평이고요. 오른쪽으로 빠져야 됩니다. 네, 춘천으로 가려면 오른쪽으로 빠져서. 자, 물의 정원에 도착했습니다. 옆을 보시면은 굉장히 멋있는 다리가 있.
서울 춘천 코스의 대표적인 포토존이죠.
형님 너무 멋있어서 사진 찍고 왔어요.
그렇게 다시 출발하려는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형님 뭐가 안 되세요?
패킹에 살짝 문제가 있으셨나 봐요.
오케이.
다행히도 문제는 금방 해결됐습니다.
오, 시원해. 옆에는 수상스키가 달리고 있네요. 살짝 오르막이네요.
가끔은 언덕길이 나타나지만 대부분은 평탄한 도로라 달리기 쉽습니다.
아, 다 올라왔어요. 아, 내리막길 좋아. 쉴 때는 항상 신발부터 벗고 들러오면 됩니다. 이렇게요. 어이구, 하늘에 다리가 보이니까 이상해. 어, 시원해.
앞에 보이는 건 자전거 휴게소입니다. 여기에는 특별한 게 있는데요.
아, 좋다 여기. 저 새순물이 아주 쩌네요. 배경으로는 강물이 흐르고 있고요. 시원하세요. <laughs> 배고파요. <laughs> 빨리 밥을 먹으러 가야 되겠어요. 배가 고파요.
슬슬 배가 고파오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이때쯤이었을 거예요. 하마 형님이 엄청나게 속도를 내시더라고요. 형님을 따라잡기가 힘들 정도였어요.
청평댐이 보입니다. 오른쪽으로.
청평댐이 보이자 하마 형님께서는 더욱더 스피드를 내기 시작하셨어요.
오!
아무래도 하마 형님께서 배가 많이 고프셨나 봐요.
그렇게 우리는 첫 번째 목적지 청평에 도착했습니다.
모험왕별이, 모험왕별이!
자전거를 두 개를 묶어놨고요.
가평군 100대 맛집. 오, 저기 써있네. 배고파 죽겠어요.
푸짐합니다.
자, 새우젓 살짝.
상다리가 부러질 듯 나왔던 음식들이 개눈 감추듯 사라졌어요. 금세 어두워졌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초조해졌어요.
다리 있는데 저기 어때요? 옆에 한번 찾아보시죠.
마침내 자캠의 꽃 캠핑 타임이 찾아왔습니다.
호넷 엘리트 2 900g 정도.
오. 네, 낭만이 가득한 청평이네요. 오늘 반나절 동안 60km를 달렸는데요.
그럼 여태까지 온 거보다도 더 안 남았단 거잖아요.
내일은 40km만 더 달리면 돼요.
그럼 내일 한 아침에
이거 은근히 맛있더라고, 먹어보니까.
하마 형님의 캠핑 음식은 실로 대단했습니다.
나도 처음 해보는 거야. <laughs>
참치캔을. 예.
그리고 다음날 아침이 찾아왔습니다.
10시 14분인데요. 이상하게 해가 쨍하지가 않네요. 오늘 제가 짐이 워낙 적어서요. 딱히 쌀 것도 없어요. 그냥 그래도 너저분한 것들 다 차곡차곡 정리하면은.
자, 출동인데 시작부터가 난감합니다. 이게 짐이 가득 든 상태에서 자전거를 계단 위로 올려야 돼요. 네, 이 정도는 껌이죠. 아유야, 아유야. 자,
청평부터 강촌까지는 노란 꽃길이 중간중간 이어지는데요. 괜시리 기분이 좋아지네요. 자, 이제 시작입니다. 힘을 내서 달려봐요.
와, 꽃길이 아주 이쁘다.
어제는 하루 종일 한강을 따라오는 밋밋한 코스였죠. 하지만 청평에서 강촌으로 달리는 코스는 달리는 재미가 있습니다.
아,
이제부터는 여러 종류의 길을 달리게 될 거예요. 도로도 나오고 산길도 나온답니다.
그래서 저걸 뽑아버린 거예요? 아, 그 많이 다치셨어요? 이거 화덕 피자. 예. 예, 예. 아, 그래서 이게 뽑혔구나. <laughs>
아기자기한 커브들이 자주 나와서 달리는 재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비 오는 날은 속도를 줄여주세요. 자빠지면 아이아이야 한다고요.
아, 잘 해놨네.
조금 달리니 이쁜 휴게소가 나왔습니다.
쉬었다가 드시게요? 패스 그냥? 숲길이 나왔어요. 이제 오르막인 것 같아요. 예, 살짝 오르막이 아닌데? <laughs>
우리는 휴게소도 패스하고 열심히 달렸습니다.
힘드니까. 야, 야, 야. 자, 터널이 나왔어요. 아, 시원해. 입구부터 시원하네요. 어우, 터널이 나가기가 싫어요. 너무 시원해서 밖으로 나가기가 싫은데. 자, 나왔습니다. 아, 좋아. 저 물 마시고 갈 거예요. 가세요, 형님. 고고!
그런데 자고 일어났더니 자전거 변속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형님, 저 요 가방 한 번만 좀 잡아주세요. 잠깐만, 예.
기어 변속기 같은 경우는 십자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 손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안 올라가. 안 올라가요?
뭐든지 처음부터 잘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하는 정신을 기르세요.
이제 됐다. 잘하는데?
자, 다시 출발합니다.
수리를 마친 우리는 다시 여행을 떠났습니다.
기아를 교체하니까 굉장히 부드럽게 잘 나갑니다. 자전거가 너무나 좋아요. 와, 이게 완전 황금빛이에요. 황금빛 벌판이에요. 밀 아니면은 보리 같은데, 와, 완전 황금빛이에요.
그렇게 신나게 달리고 있었는데 또 다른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자, 지금 그 형님 자전거 뒤에 C팩이 좀 꺾였어요. 꺾여서 지금 바퀴에 막 달락말락하는 상황입니다.
아니 계속 다 막 다 하고 그러니까.
아, 다 써요? 이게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이렇게 주저앉은 것 같아요. 잠깐 이것 좀 같이 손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잘한 문제들이 계속 발생했지만 그런 것조차 여행의 재미였습니다.
그러면은 출발하시죠.
파이팅!
화이팅!
고고!
여기서 이제 이 앞에 보이는, 정면에 보이는 다리를 건너갈 거예요.
우측에 보이는 진입로를 따라 경강교로 진입할 거예요. 여기 유턴에서 사고가 많이 나니까 조심하세요.
경강교를 건너고 있습니다. 여기부터는 행정구역상 강원도가 되겠네요. 춘천시 남산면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리고 다리를 건너면은 이렇게 급경사와 급커브가 혼재된 위험한 길이 나오는데요. 천천히 천천히 가주세요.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멋있어요. 와, 손으로 페달링 하시네. 와. 자, 여기서 강촌까지는 이렇게 좀 도로 포장 상태가 좋지가 않네요.
하마 형님께서 다시 한번 페이스를 올리기 시작하셨어요. 저도 뒤따라서 열심히 페달을 밟았습니다. 하지만 다들 아시죠? 제가 물체력이라는 것.
덜컹덜컹.
저는 이 덜컹길이 너무나 재밌었습니다.
자, 이제 강촌 거의 도착했는데요. 좌측에 보면은 강 때문인지 갑자기 공기가 틀려졌어요. 아주 공기가 싸한 느낌이 싹 옵니다. 아주 시원해요. 자, 여러분, 저 별이는 뭔가를 좀 먹어야겠습니다. 양갱 한 입씩 하겠습니다.
양갱은 맛있습니다. 하지만
양갱 한 마리를 끝장을 냈습니다. 하지만 이걸로는 부족하네요. 너도 나의 희생양이 돼야겠다. 이게 주기적으로 먹어주지 않으면은 봉크라고 몸에 이제 혈당이 떨어지는 그런 상태가 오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몸이 어질어질해지고 막 심한 경우에 정신을 잃을 수가 있어요. 먹는 게 수분 섭취랑 이렇게 열량 섭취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 자전거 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칼로리 소모가 진짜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여러분들께서 계획을 하신다면 자전거를 추천드립니다. 아, 꽃길이 너무 이쁘네요.
휴식을 마친 우리는 강촌역을 향해 질주했습니다.
강촌에 도착했습니다. MT의 메카죠. <laughs> 보시다시피 시끌벅적합니다.
원피스!
원피스다. 와.
몰라, 원피스 뭐가 있네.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먼 곳까지 오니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자전거 여행의 매력은 무엇인가요?
자전거 여행이 제가 볼 때 건강 관리 최고인 것 같아요. 여러 운동을 많이 해봤는데 자전거가 상당히.
그렇죠. 예. 예. 자전거의 장점이 바로 요거죠. 자동차들은 못 가고 있지만 자전거로는 훅훅 갈 수 있는 이때가 아주 좋아요. 하지만 한 가지 안 좋은 점은 비가 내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전거는 비를 맞으면서 가야 되죠. 이제 우회전해서 내리막을 내려갈 건데 여기 경사가 꽤 급해요. 천천히 안전하게 내려가도록 합시다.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데 빗방울이 꽤 차가워요. 그래서 저희가 위에 바람막이를 하나씩 입고 갈 겁니다.
좀 쌀쌀해서 이게 바람막이에요.
체온이 예, 좀 떨어지고 있는데 이게 뭐죠?
바람막이. 잘 만든 것 같아요. 예. 꺼내면 돼요, 그냥 이렇게.
예.
퍼텍스 퀀텀 GL이라고 제일 가벼운 제품.
언덕배기.
여기부터 의암댐까지는 고저차가 거의 없는 평평한 강변길을 달립니다.
등산을 즐기고 싶으신 분은 여기 잠깐 멈춰서 삼악산 등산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자전거 길에서 바로 등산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코스죠. 너무나 멋있죠? 최고야, 최고. 안녕하세요. <laughs>
아까 강촌에서 봤던 분들인데 여기서 쉬고 계시네요.
이거는 말 그대로 위에 낙석이 떨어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한 터널이에요. 앞에 조사님들이 근사한 보트를 타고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실제로 춘천은 봄, 여름, 가을, 겨울 낚시꾼들이 끊기지 않는 유명한 낚시터입니다.
아, 우리 하마 형님 벌써 오셔서 이렇게 저를 기다리고 <laughs> 계셨어요. <laughs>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큰일 났어요. 앞으로 얼마나 남았죠, 형님?
앞으로 한 10km 정도?
10km요? 개구리 소녀 빰빠밤. 일로 가면 뭐 박물관 같은 거 나오지 않아요? 예, 애니메이션 박물관.
박물관 이름처럼 꼬마아이들을 위한 전시물이 많습니다. 따로 입장료가 있지만 근처만 돌아봐도 충분히 볼거리가 많아요.
아, 비바람이 심하게 불고 있습니다. <laughs>
닭갈비를 먹으러 가는 길은 너무나 험난했어요. 나 이 사람 어서 빨리 닭갈비 먹으러 가야 된다고.
이 호수 위를 달리고 있는 거예요. 호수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 나무 데크길이 예술입니다. 예술. 가히 최고, 최고 아름다운 코스. 아, 멋있어요. 보세요. 이 코너 하나하나.
뿅 뿅 가는 거죠. 그리고 여기 중간중간 이렇게 전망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망대가 있어서 전망을 관찰을 할 수가 있고요. 춘천 넘버원 데크길. 오, 갑자기 좁아졌어. 이제 신매대교 건너는 거죠, 형님. 이제 다리를 건너게 되면은 소양강 소녀상이 있고요. 춘천역도 나오고요. 자, 여기서 직진하면 안 되고 우측으로 꺾어야 됩니다. 자전거길 진입로라고 있죠? 우측으로 꺾으면은 또 기가 막힌 길이 나와요. 저거 왠지 굉장히 무서울 것 같아. 저거 타면은 <laughs> 관람차. 왼쪽 오른쪽 나무들이 에스코트를 해주고 있어요. 여름에 이런 길을 달리면 진짜 꿀이죠, 꿀. 완전 시원해요. 자, 춘천역까지 5km 남았어요. 다 왔습니다.
지금 달리는 도로는 자전거 도로 겸 시민들의 산책로입니다. 천천히 서행해 주세요.
우측에 다리가 있는데요. 저 다리를 넘으면은 이제 거의 뭐 끝판 다 온 거나 마찬가지예요.
맞습니다. 저 다리만 넘으면 오늘의 종착지죠. 소양강 소녀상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리를 넘고 코너를 돌자 마침내 소녀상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우와, 너무나 감동이에요.
도착!
오래간만에 여행이라 그런지 너무나 힘들었어요.
소양강 소녀상까지 왔습니다. 자전거로 여행을 다니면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몸도 건강해지고 재미있고 뭐 일석삼조, 일석사조, 오조입니다. 춘천 자전거 여행 특별편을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안 되겠죠. <laughs> 자, 이렇게 도로를 달릴 때는
도로에 진입하는 순간 자전거도 자동차와 똑같은 교통법규를 준수해야 합니다.
춘천 닭갈비 골목 앞에는 황금닭이 있습니다. 황금닭이. 여기가 형님께서 그 말씀하신 거긴가요?
원래 제일 원래 유명한데
우미 닭갈비? 자전거 보관함이 있습니다. 오, 좋다. 아주 신박한데요? 수고해준 자전거야. 여기서 편히 쉬고 있거라. 우리는 맛있는 걸 먹고 오마. 자, 일단 생김새는 그냥 여느 닭갈비와 다를 바가 없어요.
이게 은근 맛있더라고. 다른 살이 모르겠는데 면발 긴 거 봐.
예.
대박. 이거 일단 맛 좀 볼게요. 통통하니 진짜 맛있네. 고기가 들어있나? 막국수에는 원래 그런 게 안 들어가 있나? 어쨌든.
더 맛있었던 것 같아.
이쪽으로 다 닭갈비 골목이죠, 이쪽으로.
다 이쪽 왼쪽 오른쪽 다.
아, 골목 전체가 보시면은 저런데도 심지어 저런데도 닭이 <laughs> 그려져 있어요.
<laughs> 그리고 그렇지.
예. 자, 이제 닭갈비도 다 먹었고요. 이제 전철 타고 집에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이게 뭐야? 색이 변하네.
카멜레온.
뭐야? 또 오프로드? <laughs>
제기랄 마지막 난코스가 나왔어요. 신발에 흙을 묻히지 않고 어떻게든 여길 빠져나가야 해요.
백팩을 풀렀어요. 백팩을 풀르고 이제 이거 메고 갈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자전거가 뒤에 번거롭게 있으면은 무거우니까. 그지, 좋네.
괜찮아.
우와, 2층 기차 신기해.
<laughs> 나도 처음 타봤어 저번에.
타보셨어요, 저거?
얼떨결에 나 이게 우리 저기 집 근처에 산음역에 가기 때문에.
예. 예. 왔다. 왔다, 왔다. 여기다가 자전거를 묶고 가면 됩니다. 보시면은 이게 일자가 아니라 자전거가 살짝 틀어져 있죠. 이렇게 해야지 잘 서 있는다고 합니다.
열차를 전세를 냈습니다. 전세를. 8시 12분인데 아무도 없어요.
아, 맞아, 맞아. 사람이 없어. <laughs>
우리 자전거하고 우리밖에 없어요.
짧은 여행이었지만 몸이 천근만근이네요. 여러분들도 이번 여름 한번 도전해보세요. 화이팅!